자, 얘들아, 이 문제는 이제 얘들아 그래프 그리는 게 넓이 구할 때 그래프 그리는 건 평소에 우리가 그리는 그래프랑 달라. 극대 극소 차원에서 그래프랑 다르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. 내신 때 교점부터 구하는 거야, 얘들아. 교점부터. 얘가 이제 마이너스 x 더하기 일. 그럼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 엑스 삼승. 얘들아, 그리고 영 엑스 제곱 꼭 써줘. 조립제법 할 때. 또 이제 이거 하나 안 써버리면 또 말려버리는 수가 있는 거니까 영 마이너스 일에 이 이렇게 해서 일을 근으로 가지니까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가 영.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이 한번 넣어볼까 얘들아? 이, 그 다음에 이 이렇게 지금 되나? 그럼 여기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교점이 없으니까 교점이 일과 이야. 그러니까 너희가 얘를 f라고 보고 얘를 g라고 본다면 우리는 일부터 이까지 f에서 g 빼서 적분을 하거나 g에서 f 빼서 적분을 해야 되는데, 뭐 너희가 이제 그래프를 그리지 않더라도 그냥 일부터 이까지 이미 우리가 여기에서 g 빼기 f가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 엑스 삼승 뭐 영은 뺄게 이제 적분할 거니까 이거 지금 적분하면 되는 거거든. 요거 적분. 양수 나오면 그냥 쓰고 음수 나오면 부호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미분해서 그래프 그리고 했다면 꽤 잘못된 방법이고, 너희 그 적분 재생 목록에서 넓이 내용 설명을 좀 보게 되면 뒷부분에 내가 요령으로 얘들아 푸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놨고, 그거 뭐 다 찾아보기가 싫으면 니네 여기 내가 <clears throat> 어 넓이 페이지에서 음 여기 백이십칠 쪽이거든 얘들아. 백이십칠 쪽에서 아, 백이십팔 쪽 보면 되겠다. 백이십팔 쪽에 유형 오 번들 있지 얘들아. 유형 오 번들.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좀 봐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어, 그래프를 너희가 이, 일부러 이쁘게 그리는 것 자체가 잘못된 풀이가 되는 거니까. 얘들아 이거 양일지 음일지 몰라. 해놓고 양 나오면 그냥 쓰고 음 나오면 부호 바꿀 거라. 오 분의 얘들아 이제 십육에서 너희가 그 뭐시냐 얘들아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팔, 그 다음에 일 넣어주면은 오분의 일 더하기 일 오분의 육이니까 너희가 몇 나오니? 얘가 잠깐만 이니까 삼십이였구나. 그러면 너희가 이제 이 빼주게 되면은 여기 육이니까 오분의 이.
맞나? 거기서 오분의 육, 아이고, 오분의 육 빼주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나오잖아. 그러니까 정답은 얘들아 몇이라고 보는 거야? 이 번이라고 너희가 봐주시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아, 이게 G 빼기 F가 아니라 F가 G보다 컸나 봐. 물론 이제 그래프가 얘가 그 값을 갖든 말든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얘랑 이렇게 그려주면 너희가 이제 아, 여기 어딘가가 일이고 어딘가가 이였나 보구나. 무조건 사 차가 직선보다 위에 있었겠구나 라는 걸 알 수도 있지만 필요 없이 너희가 넓이를 편안하게 좀 그려줬, 구해줬으면 좋겠는 거.